네, 물. 꿀꺽 하고 마셔봐. 물.
꿀꿀.
음.
와사비 한잔 합니다. 호야 몇 살이야? 두 살. <laughs>
맞아!
오늘의 점심입니다. 배가 안 고파서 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저는 이따 배고플 때 먹을 수가 없거든요. 아이들이 있어서 제가 먹으면 또 막 그 시간에 밥을 달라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 토스트를 했어요. 여기는 크림치즈 밑에 아보카도 올리고 이거는 이번에 새로 사온 아마존 프레시에서 사온 케찹이거든요. 보니까 성분이 엄청 착하더라고요. 그리고 몰랐는데 남편이 이거 keto friendly네 라고 하는, 해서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 이 브랜드의 스리라차를 많이 드시더라고요. 이 키토 하시는 분들이. 근데 저는 케찹을, 저 원래 진짜 케찹 엄청 좋아했는데 어쨌든 뒤에 ingredient가 진짜 착해요.
걸부, 건너.
그래서 이거는 진짜 애들 먹이기도 안심하고 먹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케찹을 뿌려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맞아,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애사비로 합니다. 간식 실패입니다. 너무 배고파서 밑에 내려가지고 지금 아홉 시거든요. 치즈를 한 장 먹으려고요.
음, 칠, 팔, 알.
이거는 아마존에서 산 꽈리고추랑 앞다리살 그냥 굴소스 넣어서 볶았어요.
지금 먹어도 돼?
응, 지금 먹어도 돼.
이거는 밥은 안 뜨.
잘 먹어?
관심 있어.
맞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트레이더조에서 산 거고 그냥 대충 돼지고기 타코 시즈닝에다가 볶았어요.
음, 아니야. 음.
대충 먹으려고요.
엄마 저거 blue잖아, blue.
맞아, 무!
왜 blue가 있어?
으차! 장 봐온 것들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한인마트에서 사는 것들은 고기류거든요. 근데 고기류도 일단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그리고 미국에서 좀 구하기 힘든 것들을 사오긴 합니다. 어, 일단 오늘 이거 고기랑 고추장 외에도 버섯, 콩나물, 청경채, 고추를 사왔어요. 그리고 또 뭐 사왔지? 어, 어쨌든 야채들하고 지금 이제 고기들을 사왔는데 고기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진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훈제 오리입니다. 이거는 저번에 제 영상에도 중간중간에 많이 나왔, 나왔거든요. 이거 그냥 해동시켜서 먹기 좋게 잘라서 저는 후라이팬에 볶아 먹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두 팩 사왔고, 그리고 이거는 부채살 불고기를 사왔어요. 애들 불고기 해주고 저도 이걸로 고기 이제 구워서 먹으려고 양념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양념은 물론 키토용이니까 제가 직접 재워야 되지만 어쨌든 부채살을 사왔습니다. 부채살을 두 팩 사왔고, 그리고 아, 또 손질하기 싫다고 그때 이제 더 이상 잠시 안 먹을 거라고 했지만 또 이번에는 곱창 전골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곱창이랑 이거는 구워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서 대창 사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전골 먹는 날 세뚜 세뚜로 해서 먹을 거예요. 곱창 전골이랑 대창구이랑 해서. 하, 또 손질이 또 귀찮긴 하겠지만 맛있을 것 같죠? 그리고 favorite! 가격도 진짜 저렴하고 돼지 껍질이에요. 돼지 껍질. 양념해서 볶아 먹으면 진짜, 그리고 배도 은근 엄청 부르고 좋더라고요. 맛있고. 그래서 이렇게 냉동된 고기로 보통 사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막 해먹지 않아도 돼서 좋은 것 같고, 간단하게 이렇게 고기들을 사왔고요. 그리고 이번에 고추장이 다 떨어져가지고 고추장을 사왔어요. 원래는 진짜 정식으로 하면 키토에 고추장은 먹지 않거든요. 근데 일단 no corn syrup이고, 어, 그래도 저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이 고춧가루만 넣어서 하는 거랑은 또 다르잖아요. 고추장을 넣는 게. 고추장을 이렇게 크게 한 통 사면 이게 지금 삼 킬로그램짜리거든요. 한, 이, 이렇게 사면 한 일 년 정도 두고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 조금씩 써요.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고 진짜 필요할 때 보통 한 스푼 안 되게 사용하거나 진짜 많이 사용해야지 한 스푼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사놓으면 엄청 오래 먹습니다. 어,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일단 carb가 쓰리 그램이거든요. 근데 슈가가 이제 들어가 있어요. Add sugar도 일 그램이 들어있고. 그래서 생각보다는 적긴 해요. 그런데 이게 양념에 쓰다 보면 사실 한 이 티스푼으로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들이 모이면 꽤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맛을 내기 위해서 아주 조금씩만 사용하거나 거의 사용하지 않고 고춧가루로만 요리를 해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요 키토 고추장도 판다고 하더라고요. 아닌가? 만드는 건가? 한국에서는? 어쨌든 근데 제가 뭐 고추장을 만들고 이러기는 좀 너무 힘, 번거로울 것 같고, 미국에서 그렇다고 키토 고추장을 찾기는 쉽지 않을 거고 한국 사람들만 먹으니까. 그래서 그냥 저는 이 제품을 사다 먹습니다. 혹시나 더 좋은 고추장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어쨌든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고기를 사왔어요. 냉동이라서, 어, 이번 주는 좀 뭔가 요리가 하기 왜 이렇게 귀찮은지 조만간 이 재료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 이십칠 분인데 전골이 땡기네요. 곱창 전골에 소주 한잔 하고 싶은데. 어쨌든 오늘의 장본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그럼 내일 아침에 뵐게요. 오늘도 커피로 하루를 시작하는데 아, 어제랑 엊그저께 너무 요리하기 귀찮고 먹기도 귀찮고 뭔가 만사가 귀찮은 거예요. 근데 이제 맨날 요즘에 오미크론 때문에 집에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시 화이팅을 해봅니다. 맛있어?
응.
야미?
네.
네.
좀 동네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바이.
바이.
<laughs> 또띠? 또띠아에 치즈랑 계란 넣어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습니다. 호야, 뭐, 어때? 또띠?
응.
Good?
응.
<laughs> 오케이.
고기 먹자. 먹자. 손 대도 돼. 먹자, 먹자. 화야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잘했어야. 이거 해.
네. <laughs> 그렇지.
이걸로 할까?
엄마 손 좀 치워줘.
나니까 진짜야. 됐어.
거기서 엠씨티 오일을 샀습니다. 오래간만에 방탄을 마셔야지.
다 좋아져.
그래, 좋아. 화야는 우유 마셔.
여기에 이 버튼을 누르면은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해야지.
누구한테?
안녕하세요 해야지.
누구한테?
어?
누구한테?
구독자분들께. <laughs> 우리는 대통령 선거를 하러 왔습니다. <laughs> 어, 사람들이 꽤 많이 왔네요. 일단 투표를 하고 오겠습니다.
누구 뽑지?
누구 뽑냐 진짜. <laughs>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가자.
가자. 저거 하나 얻어.
화야도 줬어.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해서 사진 찍 사진 찍어야지.
괜찮아. 괜찮아. 까먹었어. 영상 찍는 거.
예!
음, 오늘은 마라샹궈.
이게 마법보 같은 거.
고기 많이 넣고. 음.
엄마 혹시
그래, 밥 먹자.
목표 체중에 아직 도달을 못했는데 이대로 유지만 할 수가 없으니까 다음 주엔 작은 목표를 세워서 다시 한번 으쌰으쌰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몸무게가 줄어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안녕.